한 아이가 있었다. 이 아이는 말을 하지 못했다.
응.
어디에 가고 싶은지, 뭘 먹고 싶은지, 뭐가 필요한지 아무 표현도 하지 않았다. 그런 아이에게 엄마는 어디든 좋다고 하는 곳을 데려가고 맛있다고 소문난 음식점을 찾고 그 연령에 좋아할 만한 장난감을 선물해 주었다. 아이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며 사회에 발을 내딛자 모르는 소리가 아이 주변을 맴돈다.
응, 너는 못하지.
쟤 뭐야? 왜 따라와? 그저 길 따라 생각 없이 간 거였는데 입구를 막고 서 있던 아이들에게 비켜달라고 말 못해 서 있었을 뿐인데 밀쳐지고 손가락질 당했다. 무리 중에 있던 아이가 엄마에게 달려갔다. 같은 시간에 말 못하는 아이는 엄마의 부름에 다가갔다. 상대 아이는 말 못하는 아이가 자기를 계속 따라한다고 생각해 불쾌한 표정으로 말 못하는 아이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소리 질렀다. 엄마, 쟤가 자꾸 나 따라와. 그 소리를 듣고 말 못하는 아이 엄마가 그 아이에게 단호히 말했다.
내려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안 내려올 거야?
그러자 상대 아이의 엄마가 말 못하는 아이의 엄마에게 다가왔다.
내려와.
아까부터 우리 아이에게 왜 그래요? 갑작스럽게 시작된 말싸움. 말 못하는 아이의 엄마가 울부짖었다. 우리 아이가 장애인이라서 그래요. 집으로 돌아온 말 못하는 아이의 엄마에게 도착한 한 장의 사진. 장애아이 부모면 자기 아이를 쫓아다녀야지. 왜 우리 아이를 쫓아다니게 하냐. 그런 내용이었다.
지역 카페에 상대 엄마가 쓴 글을 직장 동료가 캡처해 주었다며 남편에게서 온 사진이었다.
우리는 지금 아빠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억울하고 분통이 터졌다. 말 못하는 아이의 엄마는 아이를 들고 쫓아다녔고 상대 아이의 부모는 벤치에서 아이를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오히려 상대 아이에게 밀쳐지고 순서를 뺏기고 왜 쫓아오냐 날카로운 말을 듣는 건 말 못하는 아이였다. 그 이후로 말 못하는 아이의 엄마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집 안으로 아이와 함께 숨어버렸다.
예준아, 지금 어디 간다고?
몰라.
예준이 알고 있어. 어디 가지?
안산 놀이터.
맞았어. 여기네.
주차 자리가 없어 보이지?
응.
어두워. 어머니가 유의할.
안녕하세요. 상상누림터 왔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올라가자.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예준아. 아빠 손 잡아.
아, 여기네.
이리 와.
도착. 안녕하세요.
예준이.
상상 누림터는 저희 올해 한 네 곳에 이제 저희가 구축이 됐고요. 그래서 대전이랑 대구랑 마포랑 그다음에 창원 이렇게 네 곳이 되어 있는데, 상상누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구나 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시각 콘텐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목적은 이제 장애인분들의 문화 향유를 좀 기회를 많이 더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먼저 여기 매직 캔버스 먼저 체험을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물이 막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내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의 방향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펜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요런 다양한 이제 물의 다양한
어,
오, 우와.
반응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어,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물도 넣어서 이쪽으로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음,
한번 이거 그려보세요.
예준이가 해볼래?
예준이가 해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준이, 어떻게 해볼래?
그림 그려보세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하면 비춰줄게요.
예준이 물놀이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림 그려보세요.
어떻게 하고 싶어? 물을 가두고 싶어? 거기다가 할 거야? 해봐. 아빠랑 똑같이 한번 해봐.
좀 더 진하게 그려볼까? 더 진하게 해야겠다.
<laughs> 한 번에 안 되는데. <laughs>
아, 여기 밑에 물지기. 한 번 더 꺼.
이게 좀 진하게 그리면 다 인식이 잘 돼가지고 두껍게.
음, 음.
어, 됐다. 이제 됐다.
그래서
오, 됐다. <laughs>
응.
예준이가 해봐. 아빠 하지 말고.
예준이 이쪽 와.
예준이가 해봐. 예준이 그릇 만들어 볼까? 여기 가둬버릴까? 물을? 봐봐. 예준이가 이렇게 해봐. 응. 우와, 물 찬다. 와!
아, 이거 갔다 왔지?
옆에도 있어, 예준이. 여기 물. 여기 또 가둬. <laughs> 오, 더 안쪽으로 하는 거야? 와, 똑똑한데? <laughs> 어,
여기 보수, 보수.
나중에 하트도 그려볼래요? 하트.
아직 하트를 어려워.
오.
<laughs> 응,
응.
네.
다른 거 해봐, 예준이도.
이건 뭐 그리는 거예요?
말게.
아,
자, 이거는 댄스 컨텐츠예요. 그래서 지금 총 12개의 곡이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서서 하는 거와 앉아서 하는 게 있고, 서서는 이제 상체, 하체 다 움직이면서 이제 댄스를 하는 곡이 5곡 있고요. 그리고 앉아서 하는 거는 이제 상체 위주로만. 그래서 휠체어를 이용하신 분들도 이제 상체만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 컨텐츠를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음, 음.
나오면 여기 캐릭터가 나오면 캐릭터가 하는 동작에 맞춰서 같이 춤을 추면 돼요.
와, 예진이 모습 나온다.
예진이 나온다. 이거 뭐야? 사진아?
오, 손도 같이.
오!
오, 퍼펙트.
오. 얘는 꽤 많이 맞췄다.
이야, 잘했어요.
오, 완전 점수 높네요.
오,
오, 잘했습니다.
좋은데?
어때요? 다른 거 한번 더 해볼까요? 아니에요?
애 시끄러워, 움직이는 게.
이 아빠.
어? 아니, 아빠도.
아버님 한번 해보세요.
아빠 해볼까?
<laughs> 다른 노래를 한번
다른 노래로 한번.
솜씨 한번 뽐내봐.
해보시죠.
걱정이 너무.
오, 잘 추시는데요?
오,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요즘 몇 점 배웠지?
오, D다, D.
오.
아, 친구들 막 다 움직인다.
여기는 나란히 정원 아름다운 곳.
안녕. 나는 눈이 안 보여. 하지만 난 아주
엄청 세니까 내가 해볼게. 내가 거인을 업을 테니 너희들이 뒤에서.
자, 영차, 힘을 모아 해보자.
이해하기. 모든 사람의 생김새가 다르듯 장애인의 불편함도 다양한 특성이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장애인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laughs> 그럼 우리들 앞으로 매일매일 나란히 정원에서 놀아도 될까요?
<laughs> 그럼 그럼. 나란히 정원에서 신나게 놀자. 얘들아, 어서 와. 나란히 정원으로.
지금 옆에서도 이제 장애 인식 컨텐츠를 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VR로 장애 인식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이고요.
음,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의 일상 체험을 체험해 보시는 그런 컨텐츠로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좀 어려움이나 불편함을 겪고 있으신지 그거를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시는 컨텐츠이고요. 그다음에 휠체어 이제를 이용하시는 장애인 분들의 일상 체험을 하시는 이제 컨텐츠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에서 이제 이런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장애인 분들께서 이런 일상의 어려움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간접 체험해봄으로써 좀 이해를 좀 많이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컨텐츠고, 저희가 이제 알지 못하게 이제 좀 불편함을 드렸던 부분들에 있어서 좀 개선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안경을 빼시면은 보이실까요?
음.
아니요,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시?
엄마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요.
네, 요게 이제 아이 트래킹이 돼서 눈을 가려지면 컨텐츠가 안 보여가지고, 네.
왜 이렇게 걸렸어?
꾹 눌러서 앞에 스타트 하는 화면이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이거 뛰어도 볼세.
좀 더, 한 번 더 앞으로.
엄마 손바닥.
휠체어 먼저 체험해 주세요.
엄마 얼굴 어때?
휠체어.
빨리 해.
아, 휠체어 먼저 해볼까, 유진이?
네, 여기 먼저 앉아주시면 휠체어 먼저 안겨주시고.
빨리 빨리.
잘 맞으세요? 오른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실래요? 맞춰서. 네네네네. 오, <laughs> 네, 재밌죠?
떨어지는데?
스킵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엄마 하나인데?
응, 응, 응.
뭘? 네.
한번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거 봐봐.
뭐.
안내를 듣고 움직여주시면
그 인도에 차가 있어요, 준아. 저거 있으면은 불편하겠다. 그치? 어떻게 움직이지?
들 수도 있어.
어, 어, 너무 위험하겠다, 그치?
오케이.
어, 어.
다쳤어. 다쳤어.
저희 차 저렇게 돼서 엄마가 휠체어로 빠졌어 버렸어.
엄마 이거 무서워?
이제 그 편의점 들어가는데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장애인분들이 휠체어를 타셨을 때 이제 들어가시지를 못하는 상황이시고요.
응, 앉아있어도 치약을 잡을 수가 없어.
네네.
네, 그걸로 네, 찝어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저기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이제 건너시는 거여가지고,
여기에 바뀌면 아프겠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부분에서 조금 이제 그
어, 피해!
아니, 얘가 나한테 오는데 그냥.
어. 알아서 멈춰야지.
저도 알아.
했는데 나한테 왔어.
응.
그래서 이런 공도비에서 이제 좀 부주의한 이제 킥보드
예진이도 한번 해볼까? 아, 엄마 땀이 엄청나.
조금만 조금만 하면 되잖아.
아, 싫어.
같이 해보자.
아, 싫어.
왜? 이거 해볼래?
시각체험도 형식으로
저 마스크. 안면 마스크.
응.
전신 마스크 해야지.
한번 보여주세요. 잘 보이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선명하게 잘 보이는지 아닌지 보이죠?
잘 보여?
측정입니다. 전체적인
아.
그렇지, 됐어요. 전체적으로 뽀얗게 보이는 거고요. 자, 여기 지금 집에 화재가 났어요.
화재와 같은 재난 상황은 장애인에게는 불입니다. 시각장애가 있는 상황에서 가정 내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를 체험해보고 이를 통해 장애인에게 재난 상황을
여기 정면 보시고, 네. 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밧줄을 잡아당기듯이 이렇게 하면 이제 길을 따라가게 되는데 자꾸 딴 데를 보니까 잘 안 가져요. <laughs>
<laughs> 어려워, 아직 어려워.
네, 다시 가보세요. 네, 가보세요. 이쪽 길로 다시 돌아가야 돼. 저쪽으로 가세요. 그렇지.
<laughs> 불이야, 불이야.
우리야. 계속 딴 곳에 가가지고 잘 안 가죠.
음, 어려워, 어려워.
어렵죠. 그래갖고 요거는 뺍시다, 우리.
그만하자. 어, 고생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laughs> 저 봐봐.
이게,
이렇게 불나고 있었어. <laughs>
농구 좋아하나요? 농구? 농구? 농구 한번 해볼게요. 아빠랑, 이제 경기 한번 해볼 거예요. 알겠죠?
아빠 이겨야지.
아니, 내가 이길 거야! 아, 진짜 안 될 거야.
잘 넣네. 오!
와.
1초!
아.
아, 내가 바꿨어.
오! 오!
오, 터득했어. <laughs> 터득했어.
오! 아버님 분발하셔야겠어요.
<laughs>
오!
땡.
오! 이번에도 이겼어요. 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야,
여기는 몰디브에서 촬영을 해서
아니, 소금물은 어떻게 생겼어? 아니, 소금물. 아니, 아빠 이거
배도 지나가.
배도 지나가? 와.
우와.
바다에서 헤엄친다, 아저씨. 봐봐.
여기는 수족관 아닌 것 같아.
물고기 촬영하나 봐.
바다.
저거 아니야, 바다야.
바다.
바닷가에 이렇게 넘을 수가 없어. 진짜 바다야. 물고기들 다닌다.
오른쪽은 공사하나 보다.
돌아오기! 엄마는 꼴등이다.